두 번째, 다양한 코인 투자 방식을 살펴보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리뷰하면 스트레스 관리 차원에서 코인 자산을 배분해야 하고 그 비율은 오 대 오가 적합하다. 실력이 늘면 투자금 비율을 점점 높여가자 였습니다. 오늘 영상의 목적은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를 비교한 후 현재 자신의 매매를 돌아보고 향후 어떤 방식으로 코인 자산을 운용할지 고민하는 것입니다. 코인 투자 방식은 꽤 다양합니다. 적립형으로 하는 가치 투자도 있고 물려서 강제적으로 하는 가치 투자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밑에 쭉 써놓았으니 멈추시고 한번 살펴보셔도 좋습니다. 주변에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을 살펴보면 각자가 잘하는 분야가 있더라고요. 어떤 방식이 특출나게 좋다라기보단 해당 투자 방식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고 잠재적인 손실을 피하면서 수익을 누적시킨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실력이 매우 좋으신 거겠죠. 다양한 방식들을 단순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어떤 방식을 선택하던 간에 수익에서 손실과 비용을 제한 순수익금을 얼마나 누적시키느냐로 볼 수 있습니다. 수익률을 높이고 수익 횟수를 늘리며 손실은 낮추고 손실 횟수를 줄여야 합니다. 수익률과 횟수는 기간에 따라 기대할 수 있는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기간으로 분류해서 살펴봅시다. 아무래도 장기 투자의 경우는 가치나 믿음을 중심으로 투자를 하는 반면 단기 투자는 해당 종목의 정보나 거래량과 변동성에 초점을 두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수익 실현율은 장기 투자가 더 높고 매매 횟수는 단기가 높으며 비용 또한 단기 매매가 수수료와 시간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두 투자 방식의 성공 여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장기 투자는 종목 선정이 중요합니다. 극단적인 장기 투자는 수익 실현을 한 번 하기 때문에 승률이 영 퍼센트거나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므로 종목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후엔 진입 시점이 수익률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단기 투자는 수익 횟수를 누적시켜야 하기 때문에 승률이 중요합니다. 천 번을 매매하든 만 번을 매매하든 수익이 안 쌓이면 헛물 켜는 것이므로 매매를 반복해서 수익이 누적되어야 합니다. 좀 더 나아가서 손익비를 따지게 되는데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최대화하는 방식으로 유연하게 접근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장기 투자 성공 예시를 들어보면 십팔 년 유월 이더리움을 육십만 원에 일억 원어치 사고 올해 삼백육십만 원까지 버텨냈으면 육억 원의 평가 금액이었고 십팔 년 유월 구월 오 대 오로 분할 매수한 경우에는 팔억 원의 평가 금액입니다.
단기 투자 성공 예시를 보면 일억 원 시드에 오천만 원을 투자 금액으로 승률 육십 퍼센트짜리 삼 퍼센트 익절 손절 라인을 잡고 천 회 매매를 했을 시 사억 원의 평가 금액을 달성했고 수수료를 제하면 삼억 오천만 원 정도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승률은 줄이되 빠른 손절과 수익을 더 끌고 가면 오억 원의 평가 금액을 달성할 것이고 비용을 빼면 사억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달성했을 것입니다. 성공 예시를 통해 장기 투자의 장점을 살펴보면 성공 시 큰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매매에 할애하는 시간과 수수료가 적어서 비용이 낮습니다. 그렇지만 기나긴 하락장을 버텨내는 게 굉장히 힘들고 두 배, 세 배 평가 금액대 익절하지 않고 버텨내기도 힘듭니다. 기회비용도 존재합니다. 코인 시장 특성상 다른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것을 무시하고 버텨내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성공 예시를 통해 단기 투자의 장점을 살펴보면 폭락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시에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실력이 쌓이면 복리 투자가 가능해져서 투자 금액이 늘어나는 속도도 매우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수료가 많고 매매에 들이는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비용이 높으며 실력 쌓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장기 투자는 어찌됐든 버텨내면 되는데 단기 투자는 본인의 방식대로 손절을 해야 하지만 그러기 쉽지 않습니다. 미숙한 단기 투자의 변화 과정을 살펴봅시다. 처음에는 자신이 단기 투자를 하려고 진입을 합니다. 진입이 잘못되어 손절 라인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를 것 같아서 버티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 반등을 하면 괜찮은데 반등을 하지 않고 하락이 지속되면 단기 투자에서 중기 투자로 전략을 바꿉니다. 그리고 물을 탑니다. 장이 악화되어 본인이 물탈 금액을 다 소진하면 장기 투자로 전환하게 됩니다. 심지어 물탈 금액이 떨어지면 배율을 쓰면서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예상한 시점에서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지 않으면 매매를 종료하지 않고 해당 종목을 들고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비중이 작으면 상관없는데 비중이 커서 그때부터 해당 코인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하고 이 코인은 오를 거다 장기 투자로 전환하면 본인의 계획과 완전히 반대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나열하는 식으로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단순한 구조로 살펴보았으나 자신의 매매가 진행하려고 했던 매매였는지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단타봇인 헌터봇을 이해하고 장단점을 확인한 후 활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